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볼 말씀은 잠언 17장 1절입니다. 한번 제가 읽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교화만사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교화만사성 낯설죠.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말은 가화만사성입니다. 가화만사성. 농경사회에서는 이 모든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냈죠. 가족과 함께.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함께 일하러 가고, 또 중간에 뭐 새참 먹고 다시 일하고, 그래서 저녁에 집에 와서 또 함께 자고. 그러니까 함께 모여 살 때 노동집약적인 어떤 농경사회에서는 이 가족이 온 그 가장 중요했고 함께 살았고, 가정의 안정과 평화가 범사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가화만사성, 가정이 평안해야 모든 일이 다 잘 된다, 그런 말이 있었죠. 지금도 가정의 중요성은 변치 않습니다. 학교에서 보면 가정에서 소위 이제 옛날처럼 어떤 경제적인 어떤 문제보다도 최근에는 이 정서적인 문제가 많죠. 부모들 중에서 자녀를 단지 경제적으로만 케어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녀가 다른 다른 것 볼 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오히려 심각하게 어떤 학교 생활이나 사회생활에 문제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서적인 문제죠. 그러니까 지금도 가정의 중요성은 변치 않지만 이 농경사회보다 산업사회로 들어오면서 많이 구조가 바뀌었죠. 이제는 이 인구의 대부분 사람들이 농사가 아니라 어떤 산업사회에 접어들면서 회사에 다니고 또 뭐 자영업을 하고 그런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대부분을 가정에서 보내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보내죠. 실제로 아침에 제가 정식 근무 시간이 8시 20분부터 오후 4시 20분까지인데 실제로는 그 전에 한 7시 한 반 정도의 학교에 와서 이렇게 있으니까, 그리고 집에 가서 있은 시간이 훨씬 길지만 그중에 대부분 시간은 자는 시간이기 때문에 깨어있는 시간으로 본다면 학교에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가화만사성도 맞는 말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가화만사성의 집가자 말고 동시에 중요한 게 학교를 뜻하는 교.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제가 교화만사성이라 하셨습니다. 만약에 직장생활 하시는 분은 회사에 사자를 넣어서 사화만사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이 상황을 이제 거의 마무리해가는 상황인데, 이제는 뭐 엔데믹 그러죠. 엔데믹. 그런데 이제 안 그래도 포스트 모더니즘이 되면서 개인주의가 가장 큰 특징으로 왔죠. 옛날에는 공동체 중심주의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개인주의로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갑자기 우리에게 닥친 이 코로나는 안 그래도 개인주의로 가고 있는데 거기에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이런 게 일상화되고 방역 지침 때문에 되면서 완전히 어떤 개인주의로 어떤 시대적 판도를 바꿔버렸습니다. 서서히 개인주의로 바뀌어가는 시대가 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그냥 100% 찐 개인주의로 그냥 돼버렸죠. 지금 이제 야외에서는 마스크 벗는 게 허용되지만 제가 애들한테 물어보면 마스크 벗는 게 되게 부끄럽대요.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그동안 계속 이제 요렇게 다녔는데, 그래서 눈만 내고 다녔는데 한국 사람이 보니까 마스크를 쓰니까 되게 상대적으로 되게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요새 왜 마기꾼이란 말이 있잖아요. 마스크 사기꾼이라고. 그러니까 되게 이쁜 것 같은데 마스크 벗고 보면 뭐 이런 <laughs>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 같아요. 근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는 마스크 벗는 게 남들 앞에서 빨가벗는 느낌이라는 말까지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쑥스러워하죠. 이제는 마스크 벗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하여튼 같이 있는 게, 누군가 함께 있는 게 되게 어색하고 불편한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보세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 온갖 고기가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게 비교가 나오죠. 그러니까 아주 가난한 집이 있고 아주 부유한 집이 있습니다. 근데 가난한 집에는 가난하지만 식구끼리 화목하고 멤버끼리 되게 아끼고 배려하고 공감하는 게 있는 반면에 아주 부유한 집에는 그게 없고 늘 다투고 갈등과 분쟁과 분노, 성냄, 긴장 이것이 있는 거죠. 이 두 개를 비교하면서 차라리 경제적으로 부자고 잘 살지만 구성원끼리 너무너무 사이가 안 좋아서 그렇게 사느니 차라리 경제적으로 가난하더라도 서로 아껴주고 보듬어주고 하는 게 훨씬 더 좋다. 그럼 핵심 단어가 바로 화목입니다. 화목. 그러니까 서로 함께 화평해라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어쩌면 외부적인 환경의 유불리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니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거죠. 좋은 관계. 저는 학교에서 대부분 시간 보내기 때문에 늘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런 수업을 늘 하고 있고 또 쌤들에게도 기회 되는 대로 당부하는데 뭐냐니까 선택을 하라는 거죠. 우리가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이 학교가 내 옆에 앉아있는 그 친구나 동료 교사가 나랑 관계가 좋고 만나면 좋고 기분 좋은 사람이 되면 아침에 학교 오는 등교하는 길이나 출근하는 길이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잠시 여유 있을 때도 함께 얘기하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좋은 친구, 친할 친자에 오래될 구자 친구가 돼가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 옆에 있는 사람 관계가 서먹서먹하고 불편하고 안 좋으면 참 힘들죠. 그래서 그냥 못 본 척하고 내일만 하는 거죠. 내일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대부분의 시간을 보는 이 현장에서 이 현장이 정말 행복한 자리가 되고 기대감 있는 자리가 되고 설렘 있는 자리가 될지 아니면 어색하고 불편하고 빨리 기회만 되면 벗어나고 싶은 자리가 될지는 어쩌면 여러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에스키모들 가운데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 그러죠. 사람은 누구나 다 마음속에 흰 개와 검은 개를 키운다. 흔히 흰 개는 이제 좋은 상징이고 검은 개는 좀 안 좋은 상징이죠. 그때 손자가 할아버지께 물어봤대요. 할아버지 어떻게 하면 흰 개를 더 키우고 검은 개를 좀 이렇게 물리칠 수 있냐 물어보니까 할아버지 답이 지혜로운 거죠. 흰 개에게 먹이를 많이 줘라. 다시 말하면 우리 환경이 불평, 불만, 분노로 가득 찬 환경으로 스스로 선택하고 그런 빌미를 만들고 그런 마음을 먹고 하면 점점 내 삶의 검은 개가 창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 잠깐 참고 내가 먼저 배려해주고 공감해주고 양보해주고 그러면 점점 더 내 삶의 검은 개는 사라져가고, 왜? 먹이를 안 주니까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점점 더 많은 먹이를 주는 흰 개가 내 삶을 가득 채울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맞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 중에 하나가 화평하는 겁니다. 피스메이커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헐고 다리를 세우는 역할이 바로 크리스찬의 역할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처한 자리에서 먼저 내가 화평하기를 선택하십시오. 이 화평하기를 선택한다는 말은 의지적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막대한 손해를 생각해 봐야 되고, 내가 왜 손해봐 이런 생각이 당연한 개인주의 시대에 참 어리석은 생각 같지만 결과적으로 성경을 믿는다면 그렇게 하는 게 이기는 길이고, 그렇게 하는 게 주님 영광을 드러내는 길이고, 그렇게 하는 게 주님께서 내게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화평하기를 애쓰라. 할 수 있거든 모든 형제와 더불어 화목하라. 이 말씀. 예, 그래서 마른 떡이 가득, 마른 떡밖에 없지만 화목하는 게 집에 온갖 고기를 다 재놓고도 다투는 것보다 훨 낫다는 이 잠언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오늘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화평의 메시지와 제스처와 그 눈빛들을 보내볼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속에 먼저 화평함을 선택하는 결단과 함께 여러분 주변으로 화평의 에너지를 펼쳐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려고 애쓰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평강을 허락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